안녕하세요. 더 행복부동산의 김부장입니다. 제가 지금 들어와 있는 이곳은 원룸 건물의 상가입니다. 네, 날씨가 좀 추워서 안쪽부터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곳을 보여드리고 바깥쪽으로 나가면서 외관과 방을 한번 차례대로 보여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이제 화장실도 하나 구성되어 있고요. 여기 보시면 네, 이렇게 상가가 꽤 넓습니다. 이곳에 커피숍을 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, 음, 또는 편의점이 들어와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직접 운영하셔도 좋고 자녀분들에게 내주시는 것도 좋고 임대를 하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. 그러면 외관을 보시면서 나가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어우, 바람이 많이 붑니다. 추워요. 자, 외관은 지금 현재 이렇게 총 육 층 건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자, 주차 공간은 총 열일곱 대를 주차할 수 있고요. 네, 주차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안쪽으로 들어가면 다른 원룸과 마찬가지로 정면에 엘리베이터가 위치해 있고요. 옆쪽에는 출입구가 하나 더 있습니다. 일 층 점포에서도 뭐 활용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, 예, 또 이렇게 뭘 넣어 놓으실 수 있는 것도 있고요. 자, 계단을 따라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총 한 층에 여섯 개의 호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육, 오, 삼십, 삼십 개의 호실이 있다는 거죠. 여기는. 네, 따라서 들어가 보시면 여기는 여기가 보일러실입니다. 이렇게 보일러실을 한 곳에 몰아놔서 일산화탄소 중독으로 인한 사고가 발생할 위험이 없다는 거죠. 이렇게 호실을 하나 따로 만들었고요.
그러면 공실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계단을 따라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사 층. 이곳은 그 가까운 병원으로 인해서 레지던트들이나 실습생 또는 뭐 병원 환자들, 대기 환자들, 보호자들 그런 수요가 진짜 많은 지역입니다. 그래서 공실 걱정을 훨씬 덜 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.
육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육 층까지 걸어 올라왔습니다. 자, 육 층에.
육백삼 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방은 구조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, 들어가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일괄 소등 버튼이 있어서 한꺼번에 불을 끌 수가 있거든요. 자, 이렇게 나오고요. 안에 들어가서 불을 켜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침대도 자리하고 있고요. 또 냉장고, 각종 옵션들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. 세탁기, 그 다음에 싱크대, 인덕션. 현재 이 원룸은 정말 좋은 메리트가 한 가지 있는데요. 바로 은행 대출 부분입니다. 그 우리은행의 임대사업자 기금 대출로 일 점 오 퍼센트대의 금리로 이용할 수 있는 그 건축주분께서 그 융자를 얻어 놓으셨어요. 그러니 수익률이 높을 수밖에 없겠죠. 대지 면적 백이십사 평, 연면적 이백팔십오 평, 총 오 층으로 구성된 해당 매물은 원룸 삼십 개 호실과 상가 일 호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매매가는 이십칠억 오천, 보증금 십일억 칠천오백, 융자 일 점 오 퍼센트에 구억 팔천으로 실투자금이 오억 구천오백입니다. 현재 공실이 몇 개 있으므로 실투자 금액은 가지고 계신 투자 금액에 맞추어서 컨설팅이 가능하니까 이 점을 숙지하시기 바랍니다. 월세는 약 구백만 원에서 이자 백이십이만 원을 빼면 총 칠백칠십팔만 원이 나옵니다. 와, 정말 수익률 너무 좋습니다. 한 십육 퍼센트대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요즘 이런 수익률이 나오는 원룸은 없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. 이런 수익률이 나오기 위해서는 두 가지 조건이 부합되어야 하는데요. 바로 첫 번째가 대출의 이자 부분과 두 번째가 매매 가격입니다. 그런데 이 매물 같은 경우에는 매매가가 정말 착하게 내온, 나온 매물이라는 거를 그 고객님들께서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방은 거의 대부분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제가 한 방을 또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.
그러면 일단 소등 버튼으로 끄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끄고요. 육백사 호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네. 네, 역시 같은 구성으로 되어 있죠. 근데 방이 꽤 넓은 편입니다. 지금 보시면 방이 상당히 넓습니다. 예, 화장실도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도기들이나 이런 것들, 그리고 안쪽에 유리, 예, 그 다음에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. 예, 에어컨 모든 옵션, 그 다음에 외부에서 현관을 볼 수 있는 인터폰, 보일러 이렇게 있습니다. 옥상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옥상이, 아, 옥상인데요. 자, 옥상 부분입니다. 참 깔끔하게 되어 있죠. 네. 임대 수익률도 좋고, 그 다음에 지역도 좋고요. 이자도 싸고 정말 좋은 물건입니다. 매매가가 이십칠억 오천이면 그래도 건축주분께서 싸게 내놓으신 물건이라고 보시면 맞습니다. 저희 더 행복부동산은 해당 물건 이외에도 다수의 물건을 보유하고 있으니 언제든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언제든 전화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